무섭게 총 쏘지 마, 얘들아. 어? 대가리 까였는데 안 죽어? 소리야.
오빠 살려줘.
잘 치는 잘. 지금 죽여줬잖아요, 선생님. 적당히 깨부셔라, 얘들아.
몰랑 말랑.
아, 몇 명이야? 지랄 마요! <laughs>
나이스.
아니, 죽으면 죽는 거고 살면 사는 거고.
와우!
이야, 운전 실력 봐.
어, 이거 저 아무 데나 총 나이스.
한 명 고라니. 어!
때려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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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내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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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다. 나이스. 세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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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웠다.
맞다. 나 투기절.
나 아무것도 안 보여. 나도 쏘고 싶어.
여기.
위에 위에 날개.
아, 죽겠다.
어디 긁고 와, 짜증나게. 어디 긁고 와, 짜증나게.
아.
라스트 하나.
그러게.
여기 여기 바로 앞에. 나이스.
어디야?
끝.
우리 양각 나옴.
아, 뭐야?
우리 양각 나옴.
에반데? 거기 앞에 저기 있어요. 제 앞에.
응.
닉스비?
어, 저 뭐야?
지금 뭐예요?
그걸 나한테 오면 어떡해.
우와.
그 바로 앞에 있었는데. 어.
와, 잘하신다.
나이스. 어, 앞에 있다. 나이스 들린다, 안에.
아.
집 안에. 집 하나 더 있어. 나이스.
와, 뭐야?
물집 송승숙이 있어요, 저한테.
어우, 존나 아파.
잘하신다.
아, 오빠야?
어, 뭐야.
뭔데 발소리 하나 더 들리는 것 같아, 기분이.